영유아를 놓고 보자면 저는 좀 조금 과장을 섞어서 이렇게 말해요. 책은 아이들에게 위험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네. 사실은 그런 것들은 뇌가 하는 진짜 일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뇌를 이식받으면. 그럼요. 다른 사람이 돼요. 안녕하세요. 신성욱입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는 약 한 300명 정도는 아니고요. 세 분의 청중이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하는 방식으로 여러분을 대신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이야기의 주제는 읽기, 이야기와 뇌발달입니다. 네. 저는 독서라는 말을 되도록이면 안 쓰려고 애쓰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독서라는 말 속에는 책이라는 게 들어있잖아요. 근데 어린 아이들, 지금 이게 이제 북스타트 코리아에서 하는 거니까 영유아를 놓고 보자면 저는 좀 조금 과장을 섞어서 이렇게 말해요. 책은 아이들에게 위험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네. 책은 아이들의 뇌발달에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영유아들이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불안해.
걱정되시죠?
네.
왜요? 왜 걱정되겠죠?
글쎄, 뇌가 안 발달한다고 생각하죠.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않아. 생각 안 하고 거기에 빠져들까 봐.
물리적으로 핸드폰이라는 게 이렇게 작은 화면이고 스퀘어, 고정된 화면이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시각 발달이 지금 막 되고 있는데 눈이 자라고 있어요. 근데 작은 화면, 고정된 화면을 오랫동안 들여다보게 되면 첫째, 시각 발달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시각 발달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뇌는 외부 세계의 정보의 약 70% 정도를 시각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아이들 뇌 발달에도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또 하나는 TV 시청이 비만의 원인이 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움직이지 않아서 그래요. 책도 똑같아요. 작은 화면, 고정된 화면을 가만히 앉아서 오랫동안 들여다보게 되면 똑같은 시각적 문제, 또 그런 건강상의 문제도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걱정되는 거는 그러다 보면 뇌발달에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죠. 그래서 많은 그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은 30분을 권해요. 아이들한테 30분. 네, 영유아. 그리고 그 30분도 자기가 직접 책을 펼쳐놓고 이미지나 그림이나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니라 듣는 거예요. 네. 소리로. 네. 아이들은 소리는 잘 듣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왜 굳이 책은 아이들에게 위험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좀 극단적인 표현을 썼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독서라는 말 대신에, 왜냐하면 독서라는 말을 쓰게 되면 독서 교육, 그래서 책에 집착하게 돼요. 그러니까 책이라는 물건에 집착하게 돼요. 네. 그런 폐해가 사실은 많이 드러났고요. 실제로 아이들의 뇌발달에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독서라는 말 대신에 읽기라는 말을 주로 쓰고요. 그럼 왜 우리가 책을 읽어야 하는가? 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줘야 하는가? 책에는 뭐가 담겨 있죠?
이야기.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예. 그럼 왜 우리 인간들은 그토록 이야기를 갈망할까요? 다른 동물들은 이런 거 안 해요. 1000년 전, 2000년 전 사람들의 살았던 모습, 그 사람들이 남겨준 이야기도 책이라는 물건 안에 문자 혹은 그림이라는, 그러니까 텍스트나 그림, 자, 이런 식으로 기록을 남겨서 1000년, 2000년이 지나도록 지금도 그 이야기를 갈망한다고. 도대체 우리 인간은 왜 이렇게 이야기를 갈망할까요? 우리 인간은 왜 그토록 이야기에 갈망하는가? 이야기는요, 우선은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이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마음을 주고받는 수단이에요. 여러분들 누구랑 이야기하세요? 나는 어제도 남편하고 이야기를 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상한 분들이시네. 아직도 남편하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진짜 이야기요. 진짜 이야기. 내 속마음을 털어놓고 <clears throat> 네. 자, 그럼 이렇게 질문을 바꿔볼게요. 남편한테도 못하는 이야기 누구한테 하세요? <laughs> 네, 친구. 친구인데 어떤 친구요?
친한 친구.
그럼요. 네. 뭐 자기 혼자 어제 뭐 제주도 갔다 왔다고 자기 혼자 막 자랑질하고 이런 친구한테는 우리 절대 이야기 안 해요. <laughs> 속으로 잘났어 이러죠. <laughs> 좋은데 니 혼자 다니니? 이러잖아요. 진짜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같이 가는 친구잖아요. 내 마음을 털어놔도 돼요. 기쁨을 털어놔도 되고 슬픔을 털어놔도 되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진화의 과정에서 굉장히 복잡한 언어 체계를 갖게 됐고 뇌도 굉장히 복잡해졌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기술을 터득했냐면 마음을 주고받는 기술을 터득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마음을 주고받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야기는 사람하고만 하진 않아요. 꽃들하고도 하고요. 벌레하고도 하고요. 밤하늘의 별하고도 해요. 예.
세상의 모든 것들과 이야기하는, 즉 마음을 주고받는 기술을 터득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됐어요. 네. 우리 유전자에 그런 거 없어요. 우리 뇌에 그런 거 프로그래밍 돼 있지 않아요. 세상에 나와서 그 기술을 배우고 연습하고 터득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의 뇌가 인간의 뇌로 성장하고 발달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네. 그런 면에서 책이라고 하는 물건은 우리 이야기를 담아놓기에 너무나 효율적이에요. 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책이 사라진다 그러는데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laughs> 생각해요. 그 효율적인 물건을 우리가 포기할 리가 없어요. 예. 다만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을 이제 새로운 미디어를 통해서 <clears throat> 새로운 디바이스들, 도구들을 통해서 퍼나를 뿐이죠. 예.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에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독서 교육 그러면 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한 권이라도 더 많은 책을 읽으면 얘가 똘똘해지겠지, 혹은 정서 발달에 좋겠지, 이것은 너무나 가벼운 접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인간이 아닌 채로 태어난 인간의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인간의 길로 잘 들어서고 성장할 것인가, 이 문제예요. 거기에 여러 가지 방식들이 필요한데 우리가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가장 인간다운 뭐 기술이라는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가장 인간다운 핵심의 기술 중에 하나예요. 네, 그걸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자, 오늘 그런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나이로 봤을 때 아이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뇌발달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네. 자, 우선 뇌는 무슨 일을 하죠? 흔히 뇌 그러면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요.
기억하고.
기억도 하고요. 네. 명령도 내리고, 맞아요. 네, 이제 이런 걸 많이 떠올리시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은 뇌가 하는 진짜 일이 아니에요. 뭐 진짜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요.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가 굉장히 무덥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밖에 야외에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더워요.
땀나고.
땀나고.
땀나고 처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네.
왜 그럴까요?
싫어.
예, 뇌가 그렇게 시켰어요. 만약에 지금 기온이 저렇게 뜨겁고 습도도 높고 그런데 저기를 미친 망아지처럼 막 뛰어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네, 죽어요. 네. 그러니까 뇌가 내 주변 환경을 탐지해요. 무엇으로 하냐면 감각기관을 통해서.
음.
그러니까 내 피부는 사실은 센서예요. 피부에 닿는 공기, 그래서 그 정보가 뇌로 가요. 네. 또 습도 이런 거 뇌로 가요. 또 태양의 열기 이런 거 다 뇌로 갑니다. 그래서 뇌가 판단 내리죠. 지금은 네가 밖에서 뛰어다니면 위험해. 그러니까 축 처져. 그래서 활동량이 줄어들죠. 그럼 나는 생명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또 배가 고프고 이러면 우리가 생각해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배고픈 분 계신가요? 예를 들면 나는 아침에 8시에 아침 식사를 했어. 난 4시간이면 소화가 다 돼. 12시가 되면 난 배가 고플 거야.
아니요.
그러지 않죠?
네.
그냥 신호가 오죠. 예를 들면 우리가 활동을 많이 해도 금방 이제 소화가 돼서 허기지고 배가 고프죠. 그런데 책을 봐도요. 네, 한 두세 시간 집중해서 책을 보면 허기가 와요. 전혀 공감을 못하는 표정들이에요.
절대 공감하고 있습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라요.
네.
왜냐하면 뇌가 에너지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림 그릴 때도 배고파요.
그럼요. 집중하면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쓰거든요. 그럼 금방 배가 고파져요. 자, 이런 건 다 우리는 의학 분야에서는 이런 걸 이제 무슨 자율신경, 이렇게 자동이라고, 오토매틱이라고 표현, 기계가 아니에요. <laughs> 자동이라는 건 없어요.
아,
뇌가 감지하면 신호를, 그러니까 위가 속이 비면 여기서 신호를 뇌에다 보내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외부에서 음식물을 먹고 칼로리 영양을 섭취해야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 뇌가 판단 내려요. 배고파라 이렇게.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뇌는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체, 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 심장, 이걸 순환계라고 하죠. 그 다음에 소화계도 있고요. 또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면역 시스템 같은 것들도 있어요. 이걸 지금 계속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우리 뇌는. 그게 진짜 뇌가 하는 일이에요. 그 과정에서 우리 인간은 독특하게도 언어 특히 발달했고요. 지능은 그렇게 발달한 다른 동물보다 똑똑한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여간 굉장히 복잡한 지능 체계를 갖게 됐어요. 언어, 지능, 그 다음 무엇보다 마음이요. 마음 하면 우리가 어딜 가리키나요? 보통 가슴을 가리키죠. 네. 그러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가슴 만져보면 막 뜨끈뜨끈해요.
네.
내라고요? 오늘 날씨가 <laughs> 많이 더워서 이따가 가시다가 병원에 잠깐 들려보세요. 네. 마음의 장소도 뇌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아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네. 뇌는 자아와 깊은 관련. 그러니까 뇌를 만약에 이식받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의 뇌를 이식받으면.
그럼요. 다른 사람이 돼요. 내가 만약에 지금 미국인의 뇌를 이식받았다. 그럼 갑자기 우리말 못하고 여러분들도 못 알아봐요. 예, 그리고 그동안 50년 넘게 김치, 고추장, 된장 이런 거 잘 먹었거든요. 갑자기 거부해요. 뇌에서 거부해요. 뇌에서. 네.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이런단 말이에요. 엄마 아버지도 못 알아보고. 네. 그러니까 뇌는 무엇보다 자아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언어, 지능, 마음, 자아. 네. 자아란 뭐 이런 거잖아요. 나, 그죠? 나는 누구죠? 나는 어디에서 왔죠? 나는 왜 나죠? 자, 예전에 이런 질문들 누가 대답을 해줬습니까? 네, 주로 철학자 혹은 종교 이런 쪽에서 이런 질문들을 다루었어요. 근데 지금은 뇌과학자들이 그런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철학의 역할도 대신하고요. 왜 그러냐면 뇌를 들여다보면 내가 누구인지 자아를 알 수 있거든요. 왜 그러는가? 뇌에는 기억이 머물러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되면 뇌의 물리화학적 구조가 바뀌어요. 좀 더 복잡하게 얘기하면 우리 뇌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신경세포예요. <clears throat> 이게 신경세포가 주로 늘 이슈가 되죠. 뉴런이라고 하는. 그 뉴런이 서로 연결돼서 회로를 이루고 패턴을 이루는데요. 우리가 기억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 신경세포들이 서로 연결돼서 이루는 회로 패턴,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기억은 우리 뇌에 물리화학적으로 머물러요. 네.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으면 나의 기억들을 쭉 정리해보면 알 수 있어요. 네. 아, 지금 한숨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죠? 네. <laughs> 고통스러운 기억이 많았다면 어쩔 수 없어요. 나는 고통스럽게 살아왔던 거예요. 기쁜 일이 많았다면 역시나 마찬가지. 다행이죠. 네. 근데 정말 행운인 것은 우리 뇌는 한번 그렇게 회로를 만들었다 그래서 영원히 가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부터 또 달라져요. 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렇게 비유해요. 뇌를 몸뚱어리 위에 얹혀져 있는 근육덩어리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는 과학자들도 있어요. 마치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면 이 근육에 달라지죠? 네. 근육이 강화돼요. 네. 단단해지고 커지고 그래서 힘도 세지고요. 근데 운동을 게을리하면 어떻게 되죠? 다시 약화되죠. 뇌도 똑같아요. 네. 내가 어떤 기억들을 담고 살아가느냐, 결국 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누구지? 나의 기억들을 쭉 봤더니 너무 우울해. 그럼 지금 이 순간부터 좋은 기억을 쌓으려고 노력하면 그러면 바뀌어요. 뇌의 물리화학적 구조가. 그래서 그 기억을 재료로 나의 언어, 나의 지능, 내 마음, 나라고 하는 존재가 빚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아이들로 다시 돌아오면 이제 세상에 태어난 지 만 3세. 네, 3세. 우리가 흔히 영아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3세에서 6세 합쳐서 영유아라고 하고요. 6세에서 12세 그러면 흔히 아동, 어린이 뭐 이렇게 하고, 또 12세가 넘어가면 청소년 이렇게 분류하잖아요. 그러면 만 3세까지 세상에 나와서 만 3년이라는 기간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아기들에게, 한 인간에게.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모르겠는데요. 뇌는 거의 백지 상태로 태어나요. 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약 1,000억 개 정도의 신경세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그 1,000억 개 정도 되는 신경세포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돼서 회로를 만들고 네트워크를 만드냐. 결국 이 문제라 그랬잖아요. 기억을 담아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만 3세 정도까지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종의 전략은 뭐냐면요. 일단 가설공사를 다 해놔요. 1,000억 개를 가지고 얼기설기 막 엮어놔요. 가설공사. 그 다음에 기억하는 것들이 점점 강화돼요. 나머지는 없애버려요. 네. 그래서 그게 그 사람의 언어로 드러나고 지능으로 드러나고 마음으로 드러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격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런 걸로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만 3세까지의 기간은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기초공사를 하는 시기예요. 건물로 치면. 그러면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 조금 어려운 말이긴 한데요. <clears throat> 뇌는 몸덩어리 위에 얹혀져 있는 근육덩어리에 불과하다. 뇌하고 몸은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흔히들 우리 일반적인 시중에서 나도는 이야기들은 아기의 뇌만 따로 띄어가지고 열심히 지능 개발, 두뇌 개발 이런 걸 한다 그래요. 그래서 온갖 가지 프로그램도 제시하고 책도 읽게 하고 심지어 학원도 보내고요. 또 영유아들이 하는 학습지도 있어요. 그래서 꼬맹이가 막 수학 문제도 잘 풀고 외국어도 쌀라쌀라 하고, 아, 이러면 얘가 지능 개발, 두뇌 발달이 됐나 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불성설이에요. 그런 거는 두뇌 발달 별로 상관없어요. 네. 오히려 이 시기에는 뇌가 잘 자라야 돼요. 그러면서 기억들을 담아야 돼요. 그래서 뇌가 잘 자라려면 첫 번째는 이제 물리적 인풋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뇌도 몸의 일부니까 잘 먹어야 되고요. 잘 자야 하고요. 그래서 영양 같은 거 굉장히 강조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실 우리 인간의 뇌는 침팬지의 뇌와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사이즈가 조금 클 뿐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언어를 말할 수 있게 되고 인간의 마음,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인류애를 발휘하고 희생하고 이런 걸 할 줄 알게 되었느냐? 기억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를 social input이라 그래요. 아까는 물리적 인풋. 네. 영양도 중요하고 잠도 잘 자야 되고 환경 중요하고, 반면에 인간의 기억들이요. 그래서 만 3세까지는 엄마의 품속에서, 참 이 말은 참 논란의 여지가 많아요. 왜 꼭 엄마가 키워야 되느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있고요. 요즘 아빠가 키우는 아이도 있고 할머니가 키우는 아이도 있고, 또 엄마가 일을 하다 보면 어디다 맡겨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원칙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엄마의 품이 가장 중요합니다. 양육자의 품이라고 할게요. 거기서 이제 만 3세 미만의 영아들은 무엇을 경험하는가? 내가 살아갈 세상을 경험하기 시작해요. 그게 처음에 어디서 시작되느냐? 첫 단추, 바로 엄마의 품, 양육자의 품에서 시작돼요. 거기서 뭐 하느냐? 눈빛을 마주쳐요. 네. 대화해요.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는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과학자들이 조사를 해봤더니요, 신생아들 처음 태어나서 눈을 뜨자마자 양육자의 표정을 따라하기 시작해요. 예. 눈을 뜨자마자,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사이에 벌써 그 기술을 터득해요. 이건 뭐 하는 거예요? 대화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쁜 표정을 지으면 아기도 기쁜 표정을 지어요. 우리가 험상궂은 표정을 지으면 아이가 놀라요. 그래서 따라합니다. 예. 이거는 이야기하는 방식을 배우고 연습하는. 예. 그래서 이걸 social input이라고 그래요. 그런가 하면 언어도 주고받죠. 우리가 아기의 언어를 쓰죠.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어른들의 언어를 쓰지 않아요. 오늘은 날씨가 참 무덥구나 이러지 않아요. 네. 덥지? 우쭈쭈쭈. 네. 그래서 아이는 인간의 언어를 듣고 따라하고 연습해서 터득하기 시작해요. 이런 모든 것들이 social input에 해당돼요. 이건 기억으로 존재해요. 따라서 이 시기에 물리적 input이요. 그 다음 물리적 자극, 물리적 input, 그 다음에 social input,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아이에게 전해지지 않으면 기초공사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보세요. 우리 사회에서 영유아 지능개발, 두뇌개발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네. 이건 참 통탄할 일입니다. 행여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이에게 독서 교육을 시킨다거나 이런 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몇 살까지 어떤 책을 읽어야 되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러 다니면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그거예요. 글밥이 많은 책은 언제 노출시켜야 하나요? 저는 그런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아, 얘가 글을 빨리 익혀야 좋은 거 아닌가라는 게 전제가 돼 있다고요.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세 영유아를 좀 확장시킨다면 북스타트에서 하는 거 있죠. 바로 그거예요. 아이를 품에 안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겁니다. 네. 책을 읽어준다기보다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겁니다. 혹은 아기와 눈을 마주치고 표정을 주고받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되면 아이들은 그걸 토대로 해서 사회적 관계를 실제로 형성하기 시작해요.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도 가죠. 이제 엄마 품에서 조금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의 표정도 읽고 선생님의 표정도 읽고, 아, 내가 친구를 화나게 했으면 어떻게 그것을 해결해야 하는지, 이런 소셜 스킬들을 터득해 나가요. 그러면서 인간의 뇌로 바뀌어가는 겁니다. 이게 뇌 발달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 시기가 되면 3세에서 6세 사이가 되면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그런 거예요. 아까 제가 글밥 뭐 이런 말씀 드렸지만 학습지 시작한다고. 아이들한테 글자 익혀야 돼요. 그래야 글밥이 많은 책을 볼 거 아닙니까? 과학자들의 권고를 말씀드릴게요. 만 6세 미만의 아이에게 글자를 가르치는 것은 생물학적으로 위험한 일이다. 네. 이게 과학자들의 권고예요. 말이 좀 어렵죠? 다친다 그 뜻이에요. 어딜 다칠까요? 뇌를 다쳐요. 왜 그러냐면 문자라고 하는 기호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우리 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 왜냐하면 이게 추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추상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면 여기 이제 물이 한 컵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그 컵 속에 물이라는 액체가 들어있죠. 한국인들은 물이라고 쓰고 물이라고 읽어요. 미국인들은
워터,
워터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네, 워터.
워터.
네, 워터. 일본인들은요? 일본인들 뭐라 하죠? 水. 네, 일본은 水라고 해요. 독일인들은 Wasser. 영국인들은 WATER 똑같이 써놓고요. 미국인들하고 좀 다르게 읽어요. 우워터 뭐 이런 식으로 읽어요. 자, 그러면 이 물이라는 액체를 물이라고 부르면 물이 되고 워터라고 하면 워터로 바뀌나요? 예, 바뀌지 않아요. 다만 부르는 이름이 다를 뿐이에요. 쓰는 것, 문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추상이라고 그래요. 기호라고 그래요. 안타깝게도요, 아이들의 뇌는 기호를 잘 받아들이지 못해요. 네. 과학적으로 보면 그 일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는 만 12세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과학적으로만 이야기하면 만 12세 미만의 아이들한테는 굳이 글자 가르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랫동안 관습적으로 문화적으로 만 6세 정도가 되면 문자 교육을 시작을 해요. 네. 그때가 이제 초등학교 갈 무렵도 되고요. 그러니까 그때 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오히려 그 이전에는 문자라고 하는, 기호라고 하는, 추상이라고 하는 이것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들의 뇌에 스트레스를 줄 뿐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스트레스는 뇌 발달의 천적이에요. 뇌가 잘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돈을 들여서 비용을 들여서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를 막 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6세까지의 아이들, 만 6세 정도까지의 아이들에게 그야말로 그림책이 참 중요하죠. 그림책은 왜 한다고요? 이야기를 나누는 도구로서 중요해요. 몇 살쯤 되면 이게 뼈가 다 붙을 것 같으세요? 한번 짐작해 보세요.
10살?
10살? 아니에요. 30대 중반이에요. 그래서 저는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해요. 앞으로는 책을 읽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과 책을 읽지 못한 채로 살아갈 사람, 이렇게 나뉠 거라고 저는 감히 주장을 해요.